저 몇 회 했는지 보, 알려주세요. 저 삼십 분이라고 얘기해. 삼십 분. 삼십 분. 저 올빼미 삼십 분 만에 깬 사람입니다.
俺がアシナを生かす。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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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존나 아파. 어, 나 왜 이러지? 어? 나, 나 왜 이러지 갑자기? 미안합니다. 빨리 깰게요. 아, 나 지금 정신줄 나서 그래. 자! 아, 갑니다. <laughs> 아니에요. 열한 시 안에 깹니다. 걱정하지 마세요. 지금 내가 지금 정신이 약간 나갔었나봐. 그래. 잇신 보통, 보통 몇 시간들 하세요? 나 같은 놈이 하면은, 아니, 예, 평범한 사람이면 한, 한 시간 만에 깨지 않나요?
俺がアシナを生かす。
아, 아직도 잘하시는데?
踏みにじらせはせぬぞ。
아, 점프! 왜 그러지? 나 왜 겐이치로를 못 잡지 갑자기? 왜 겐붕이 못 잡지? 문제가 뭘까? 일 회차 풀 파밍 기준으로 검성 삼 부 컷 가능하다고요? 막보스에서 다들 겐이치로 마스터한다고? 아니, 그러긴 하겠다. 일 회차 풀 파밍 기준으로 검성 삼 부 컷이 가능하다고? 처음 듣는데?
俺がアシナを生かす。踏みにじらせはせぬぞ。
아씨, 엇박자 쓰네. 어? 미치겠네. 왜 이러지 갑자기? 아씨. 어? 나 왜 그러지? 아까 아까 일 아까 아까 한 대도 안 맞고는 어떻게 깬 거야? 아니 왜 왜 그래? 왜 그러냐고. 너 왜 그래? 어? 일, 이, 삼 페이지만 좀 지나면 막페이지는 뇌반 때문에 쉽다고요? 아, 또 뇌반을 써? 또, 또, 또 전기 써? 조용히 해요. 조용히, 조용히 해. 조용히 해. 아! 아, 티엠아이 오지네. 아, 잘 좀 해라는 티엠아이 오지네. 바지지지지지. 바지지지지. 이번 턴에 잇신 트라이 갈게요.
俺がアシナを生かす。
아, 찌르기, 씨.
踏みにじらせはせぬぞ。
아, 미친. 진짜 발로 차면 안 돼요? 아, 이 게임은 낙사가 안 돼. 다크소울은 낙사 일부러 시키고 그랬거든요? 이건 낙사가 안 돼. 발로 차는 게 없어. 절벽에서 진짜 이악 물고 버틴다? 저 새끼 신발 안 신, 안 신지 않았어요? 저 신발도 안 신었네. 발 다 까지고 난리 나겠다. 아니, 왜, 왜, 찌르기가 왜 안 피해지지? 하, 아이젠 신는 거. <laughs> 축구 하시는 거 아니야? 축구. 겐이치를 왜 못 잡지 갑자기? 뇌반응 뭐고 근데 타래는 뭐예요?
俺 がアシナを生かす。
踏みにじらせはせぬぞ。
아, 아 찌르기 간파하기가 왜 이렇게 안 될까? 땅바닥 님이 번개를 방출하면 내바 땅바닥에 발이 닿아서 감정당하면 탈회? 그러면은 난 탈회 엄청 당한 거네. 겐이치로한테 왜 자꾸 찌를까? 간파, 왜 간파하기가 안 되지? 내 너무 빨리 눌러서 그런가? 아니 그렇게 갬붕이 몇, 몇 시간을 try 해놓고 이 갬붕이한테 시프트? 패드 패드.
俺がアシナを生かす。
아 그래요? 아 미친. 아니 어려운 보스가 아닌데 왜 못하지? 나, 나 처음에 어떻게 했어? 나 처음에 어떻게 했죠? 나 처음에 어떻게 했지? 과거로 돌아와라 나. 어! 뭐, 처음에 겁나 좋았다고? 그래요? 그러니까요. 불사베기 쓰잖아. 아, 대가리
俺がアシナを生かす。
이렇게.
踏みにじらせはせぬぞ。
아, 찌르기.
아! 아, 아니, 불, 아. 아니, 저 불사베기를 쓴다 일문자 이어 오케이. 아니, 갈대 때문에 백인지, 아니, 이거 찔긴지 횡백인지 모르겠어. 갈대, 갈대는 씨 왜 만들어 놓은 거야? 아니, 덜 죽어서 그렇다고요? 아, 그거 맞는 말이긴 한데 할 말이 없네.
俺がアシナを生かす。踏みにじらせはせぬぞ。
오케이.
参れ、セキロ。
갑니다, 할아버지. 아, 아, 옆으로 피해. 와. 어허! 뭐야?
たぎってきた。
뭐야? 뭐야? 창 꺼냈어!
セキロ。
와씨! 아씨! 이래서 검찰총이라 그랬구나!
죽어! 가자! 와!
迷えれる。
아, 까비! 아, 아, 탈을 못 막았어. 아, 아 까비야. 아, 아깝다. 그쵸? 아, 아깝다. <laughs> 어, 이거 깨는 줄 알았는데. <laughs> 검창, 검창총성. <laughs> 아, 이래서 검창총성이구나. <laughs> 개웃기네, 진짜. 오케이. 이래서 검창총성이구나. 우후.
俺がアシナを生かす。
아, 찌르기. 아이씨. 망설였어. 아! 참고로 저 창술과 창은 세키로에서 처음 나오는 시네마틱 영상에서 이신이 물리친 척장 타무라의 술의, 타무라의 창술과 창입니다. 아...
이신보다 겐이치로를 더 어려워한다고요? 예. 네. 겐이치로가 더 어려워. 아, 그니까 겐이치로가 어려운 게 아니라 겐이치로만 보면은 손가락이 떨리고 마음이 콩닥콩닥해요. 왜 그러지? 하도 당해서 그런가? 이신은 처음 만났잖아. 근데 겐이치로는 덜 죽어서 그럼? 아, 그래요? 덜 죽어서 그럼? 오케이. 가슴이 콩닥콩닥거려. 왜 그런지 모르겠어.
俺がアシナを生かす。踏みにじらせはせぬぞ。
아, 아. 점프를 한다는 게 동그라미를 눌러버렸어. 손가락. 야, 똑바로 해. 아! 예, 잘못했어요. 아, 겐이치로가 더 어려워. 진짜. 이신보다 겐이치로가 더 어려워. 아, 나 돌아버리겠다 진짜로. 겐이치로 공포증 걸렸어 진짜로. 겐이치로 공포증 걸렸어.
俺がアシナを生かす。踏みにじらせはせぬぞ。
오케이. 올해가 가오시 나오까 빠세 갑니다.
参れ、セキロ。
갑니다 스승님. 스승님 사탕 매너. 아, 내 파밍 다 했어요. 와, 야이씨! 와.
迷えば破れる。
점프해서 피했는데? 아니, 망설이긴 했어요. 검창 총성보다 검성이 더 어렵다고? 진짜로? 검, 아니 근데 검창 총성 누가 누가 만들? 검창 총성 누가 만들? 입에 쩍쩍 달라붙잖아. 검창 총 <laughs> 검성이 더 어렵다고? 아, 그래요? 나 잘 모르겠네 이거는. 난 게리치로가 더 어려운 것 같아. 검, 검창 총성. <laughs> 검창 총성.
俺がアシナを生かす。
아, 점프해야지. 와, 불사베기.
海にじらせはせぬぞ。
겐이치로 목숨 세 개였으면 평생 못 깼다고요? <laughs> <laughs>
俺がアシナを生かす。
아, 찌르기. 아, 갬붕이 왜 이렇게 어렵지? 아니, 씨, 보스를 하나만 만들어뒀으니까 갬붕이 몸에서 검쟁이, 검신이, 검신, 씨, 나오는 거 뭐야? 게임 진짜 끝까지 거지같이 만들었는데. 겐이치로는 아시나를 위할 뿐이라고요? 나는 그럼 아시나 안 좋아함?
俺がアシナを生かす。
하긴 인정. 아니, 총은 정확성이, 아니, 총이 더 빠르고 총이 더 센데 왜 활보다 총이 아프지? 뭔 소리야? 총보다 왜 활이 아프지? 왜 그러지? 갬붕이 왜 겐이치로 그만 오면 안 되냐? 이 자식 이거. 너 임마! 너, 너 죽었어. 장난 그만 칠게요.
俺がアシナを生かす。
어?
왜 약한 줄 어떻게 알아냈어요? 뭔데요? 빨리 빨리 브리핑 하세요. <laughs> 할아버지 안 오셔도 이긴대. <laughs> 아, 미치겠다 진짜. 아, 에. 빵덕아 시끄럽다. 빵덕이 시끄러! 조용히 해!
俺がアシナを生かす。踏みにじらせはせぬぞ。
아, 미친놈아! 아, 안 되겠어.
その力だ。俺にもなすべきことがある。さらばだ。
이제 장난 그만 칠게요. 이제 장난 그만 칠게요. 겐이치로 마스터 했다 오히려 좋다고? 눈이 부셔 너나나나나 너무 반짝반짝 몸이 떨려 오오오오오.
俺がアシナを生かす。
아 미친, 저 찌르기 찌르기 알고 있는데 안 된다.
踏みにじらせはせぬぞ。
아! 아이, 진짜. 짜증나.
参れ、セキロ。
선생님! 잘못 썼어. 아, 점프! 아, 점프! 아니, 점프래. 아? 아.
迷えば破れる。